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은 방등경 간경 제구백십일 째 되는 날입니다. 자, 오늘도 학원 십오 월장분 중에 열여섯 번째 품인 인욕품, 인욕품에 대해서 강의하도록 합니다. 페이지는 사백사 페이지. 지금 우리가 하고 있는 에, 이 부분은 어, 아수라, 아수라들을 제도하는 내용이죠. 예, 그래서 아수라들이 원래가 아주 어, 아상이 높고 그리고 잘난 체하고 어, 자존심 강하고 지기 싫어하고 막 그런 자들 아닙니까? 그런 자들에게 에, 그들한테 뭘 가르쳐줘요? 육바라밀 행을 가르쳐주고 또 가장 중요한 게 그 육바라밀 행을 하려면 가장 핵심되는 것이 참는 것을 가르쳐요. 인욕. 이번 품의 인욕에 관련된 것을 부처님께서 설하기 위해서 이게 이런 법문을 펼치고 있는 겁니다. 사백사 페이지. 자, 그렇다. 너의 말과 같이 만약 자기를 아껴서 괴로움을 싫어하고 즐거움을 구하려 하면 응당 부처님의 모든 바른법을 보호해 지켜야만 그로부터 한량없는 복된 갑을 얻으리라. 그래서 한량없는 복을 받으려면 부처님의 법을 보호하고 지켜야 한다. 이렇게 에, 얘기해 주고 봅니다. 어떤 중생이 나를 위해 출가하여 수염과 머리털을 깎고 가사를 입는다면, 사실 이때 뭐 나를 위해 하는 건 부처님을 위해 하는 것보다는 부처님께서 에, 지금 하고자 하는 게 중생 제도하잖아요. 그 제, 중생이 제도하는 일에 부응해서 어, 너희들이 만약에 출가해가지고 수행의 길로 가는 거죠. 그래서 수염과 머리털을 깎고 가사를 입는다. 부처님 제자가 된다면 이 말입니다. 설령 계율을 지니지 못하더라도, 너희들 계율까지를, 계율을 잘 지키지 못하더라도 그들은 모두 열반의 인, 인이 찍히게 되거니와. 그러니까 일단 머리만 깎고 에, 일단 부처님의 에, 그 문에, 문에 들어오게 되면 현재 계율을 잘 못 지키지만 결국은 너희들은 그 한 인으로 해서 언젠가는 에, 부처님의 에, 그 법문을 확실하게 실천하고 배우고 실천해서 열반의 길로 가게 될 것이다 하는 걸 얘기합니다. 맨 처음에 들어오는 예, 입문이 중요한 겁니다.
만약 출가하여 계율을 지니지 못한 자가, 뭐, 이제 계율을 지니지 못한 자가 다시 법 아닌 행동으로서 괴롭히고 어지럽게 하고 꾸짖고 욕하고 헐뜯고 나무라거나 손에 칼과 몽둥이를 잘 잡고서 때리고 읊고 베고 끊거나 또는 옷과 바루를 빼앗고 나쁜 짓 많이 하네요. 그 밖에 생활에 필요한 갖가지 물자를 빼앗는다면은 이 사람은 곧 삼세 모든 부처님의 진실한 보신. 그렇게 한다면 이 에, 사람들이 모두 앞으로 부처님 될 사람들 아닙니까? 그 부처님 될 사람들을 모두가 아, 괴롭히는 거죠. 예, 보신을 그렇게 부처님이 될 사람들이 다 보신들을 예, 파괴한 것이니까 큰 이거는 예, 그 보를 받겠죠. 과보를 받겠죠. 모든 하늘 사람의 눈을 뽑아내는 것이라. 이것은 모든 하늘 사람의 눈을 뽑아내는 것과 똑같다. 이 말이에요. 이 사람의 이 사람의 이 하는 행동은 부처님의 모든 바람을 어세리하기 때문이고 모든 하늘 사람으로 하여금 이익을 얻지 못하고서 지옥에 떨어지게 하기 때문에 세 가지 나쁜 길을 늘어내요. 세 가지 나쁜 길이 뭡니까? 지옥, 아귀, 축생의 길이죠. 그리고 어, 가득하게 하기 때문에 말하자면 내가 옛날 모든 중생을 위해 보살행을 닦고 이 법의 눈, 법안을 위해서 모든 중생에게 대비심을 일으킬 때에 내 몸의 피를 흘림이 얼마나 많았냐면 마치 큰 바다처럼 피를 많이 흘렸다. 그게 무수한 세월 동안 내가 피 흘린 게 지금 다 모아놓으면 큰 바다보다, 예, 큰 바다와 같다 이 말이에요. 그리고 애, 액을 하는 자에게 머리를 버림이, 액을 하는 자, 나를 갖다가 먹고 싶은 자한테는 내가 몸을, 몸, 몸을 줬지요. 그 몸을 주은 것이 얼마나 많이 세대생생 내놓으면서 줬는지 그 버림이 마치 비구라 산, 산과, 산과 같고, 눈과 귀를 버림이, 눈과 귀 버림도 또 산과 같고, 코를 버림도 마치 백천의 돌로나, 돌로나 뭐 큰 뭐 산더미 같은 거 얘기를 합니다. 돌로나와 같고, 혀를 버림도 마치 열 돌로나와 같고, 돌로나는 엄청난 예, 산무더기를 말하겠죠. 말합니다. 손과 다리를 버림이 각각 비부라산, 비부라산 산, 산더미 같고, 껍질을 버림도 남섬부주를 덮었다. 남섬부주가 뭐예요? 이, 이 세상, 이, 이 지구, 지구 세상을 가득 덮을 정도로 껍질.
얼마나 내가 많이 내 몸을 많이 바쳤길래 이 껍질이 거의 한, 한두 해가 아니고 여러 세세 생생 내려오면서 여러 수급 세월 동안 내 몸을 갖다가 껍질 바치는 것은 이 뭐 이 남섬부주만큼 많다. 이 지구상에 있는 것만큼 많다 이 말이죠. 또 한량없는 코끼리, 말, 수레, 소와 심부름꾼, 아내, 자식과 왕위를 버리어 애걸하는 자에게 주고 주어서 심지어 한량없는 국토, 성읍, 궁전, 촌락, 사택, 사묘, 원림, 의복, 침구와 산, 숲까지, 숲까지를 버리어 애걸하는 자에게 다 주었니라. 그게 애걸하는 자는 뭐냐면까 달라고 막 달라고 하는 자들한테는 내 모든 것을 아낌없이 다 줬다는 거야. 내 몸뚱아리는 물론이고 내가 가지고 있는 국토, 성읍, 궁전, 촌락, 사택, 사묘, 원림, 의복, 침구, 산, 못, 심지어 숲까지 다 줬다. 그러고는 모든 부처님께 금계를 받아 지니어, 계를 받았죠. 지니어서 잘못됨이 없었으며 낱낱 부처님께 한량없이 공양하고, 그래 하려면 얼마나 참아야 될까, 그죠? 그래서 인욕, 인욕에 대한 예, 말씀을 하는 겁니다. 낱낱 부처님께 한량없는 나유타 백천 법문을 들어서, 물어서 받아 지니고 읽고 외우며 계행을 보혜 지키고, 그리고 삼매다라니의 참음을 잘 닦으며, 이 나오잖아요. 삼, 삼매다라니를 참음. 참는 것이 얼마나 참느냐. 부처님께서 참, 참는, 참으면 정말로 그, 그 누, 뭐, 누구보다도 인욕 행을 한 겁니다. 부처님은 인욕 행했죠. 그 인욕행이 나오죠. 옛날에 부처님이 인욕 어, 보살일 때, 예. 그 어떤 왕이 나타나가지고 너 뭐하는 사람이냐 했더니 나는 인욕행을 하는 보살이다 이렇게. 인욕행이 뭐냐, 참는 것이라 했더니 잘 참는가 보자면서 뺨을 탁 때리는데 얼마나 세게 때렸는데도 꼼짝도 안 하고 그냥 아무런 감정도 없이 그, 거기에 대해서 원망을 하지 않다니까. 아, 이거 봐. 때리는데도 꼼짝 안 해. 이거 기분 나빠 이러면서 막 손가락을 다 잘라버리잖아요. 그래도 부처님께 조금 더 변함이 없으니까 나중에는 화가 나가지고 온몸을 다 전부 다 마디마디 다 잘라버리죠. 그래도 부처님이 돌아가시면서 조금도 원망하지 않고, 심지어는 마지막에 돌아가시면서 내가 만약에 다음에 부처를 이룰 때 그대를 맨 처음 내가 제도를 하겠노라 하고 <laughs> 했잖아요. 그게 그, 그게 그 정도 참음의 인내심이 있으니까 도대체 뭐 말할 수가 없죠.
그 어, 자가 맨 처음 부처님이 맨 처음에 에, 인도에, 인도에 계시면서 인도에 태어났지요. 인도에 태어나서 부처를 이룬 다음에 맨 먼저 에, 제도하러 간 사람이 바로 다섯 비구잖아요. 다섯 비구 중에 맨 첫 번이 교진여야. 교진여가 그 옛날 과거에, 과거에 세대, 그 과거에는 전세계는 부처님을 죽인 예, 임금이요. 몸 마디마디 죽인 임금인데 그때 부처님은 조금도 어, 원망하는 마음 가지 않고 인욕을 했다. 그 인욕행, 인욕의 보살이란 말입니다. 자, 또 나는 일찍이 한량없고 거지없는 보살 마하살을 공양 공경하고, 또 한량없는 연각을 공양 공경하고, 연각이 나왔지요. 보살과 연각과 그다음 성문 나오겠네요. 한량없는 부처님의 성문 제자들을 공양하고, 옛날 과거세에 또 한량없는 독가, 독가 성문, 이제 과에 올라가는 사람 있잖아요. 뭐 예를 들어서 수다원과를 얻었다. 그 다음에 뭐, 어, 사다함과를 얻었다. 아나함과를 얻었다. 아라함과를 얻었다 하는 뭐 그런 성문들한테도 공양하고, 또 그뿐만 아니라 할, 한량없는 외도까지도, 외도의 스님들까지도 공양하고, 또 한량없는 부모나 스승이나 어른들을 공양하고, 또 한량없는 병들고 괴로운 자들한테 공양하고, 또 괴롭고 쪼달리는 한량없는 중생에 대하여 구호받을 데 없는 자들에게는 구호해주고, 귀의할 데 없는 자에게는 귀의하게 하고, 내가 나한테 귀의하도록 해서 버팀목이 되죠. 나아갈 데 없는 자에게는 나아갈 데를 마련해주고, 그들로 하여금 편히 머물게 하고서 공양하였나니, 모든 것이 필요한 자들한테 모든 걸 다 공급해 준 거예요. 그러므로 나는 이미 한량없이 장원한 예, 급수에서 그, 그 수많은 그 세월 동안 모든 고행을 닦고 결국 인욕행을 했단 말이죠. 계율을 지키니여 위의와 범행을 원만히 갖춰놓라. 어진이 여러 어진이여, 나는 이미 이와 같이 삼아성지급, 아주 그 정말 삼아성지급이란 장구한 세월을 말합니다. 아주 견고하고 용맹스러운 마음을 내어 이제 오랫동안 위없는 보행을 닦았으며, 이제 또 이 어두운 세간에 큰 도사와 에, 올바른 법이 없이 아주 나쁜 법만 늘어나고 깨끗한 법이 다한 때에 있어서 오무관 죄업을 저지르고 바른 법을 비방하고 어진이를 헛듣는 착하지 않는 뿌리와 걸맞는 중생들이 썩내고 미워하고 거칠고 부끄러움을 여의고 자비심이 없고 후세 두려워할 일을 관찰하지 않는, 예, 이거 보면 이런 게 많이 나오죠. 이건 진짜 나쁜 일 한단 말이죠. 이런 자들한테는 에, 또 에, 법비를 내려줘서 그런, 그런 자들한테 법비를 줘서 그들이 뉘우치도록 이제 하는 겁니다. 요 내용에 대해서는 다음 시간에 또 이어가도록. 오늘은 사백사 페이지 범행을 계율을 지니어 위와 범행을 원만히 갖춰놓으라까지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부터 여러 어지연요부터 들어가겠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사백오 페이지부터 강경하도록 하겠습니다. 매일매일 우리가 강경을 조금씩 조금씩 하니까 우리가 부처님의 가르침, 그 법비가 조금씩 조금씩 젖어옵니다. 그래서 처음에 들으면은 콩나물에 물 주면 물이 다 새버리잖아요. 그러나 또 주고 또 주고 하면 결국 콩나물 자라듯이 우리가 이 매일매일 하루 한 페이지씩 예, 듣지만 강경을 하고 하지만 이것이 다 뭐 사라진 것 같지만 나중에는 계속 하다 보면 거의 비슷한 내용들이 반복하고 반복하다 하는 바람에 하나씩 하나씩 남는 것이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인욕품 참는 것이죠. 예, 참는 것을 하면서 내 모두 가지고 있는 이 모든 것을 다 중생을 위해서 다 바치는 겁니다. 쉽게 말하면 모든 것을 다 바친다. 그 바치 나가는데 정말로 가지고 있는 모든 것을 바친다. 그게 무슨 말일까요? 대자대비한 마음이고 한 몸이라는 것입니다. 한 몸이고 대자대비 마음이 아니면 안 되겠죠. 음, 다음 시간에 또 이어서 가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수고하셨습니다. 예, 다 같이 마하반야바라밀.